자, 잠깐, 다음이 아니야. 잠깐, 잠깐. 왜 또 들어갔지? 다음으로 가야 되는데 내가 지금 버튼 누르고 있어가지고 그냥 또 들어왔네, 이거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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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또 할 필요는 없어요. 월드 3으로. 자, 또 뭔가 그림 편지 받겠죠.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그림 편지. 마리오! 배 타고 가고 있어 라는 건가? 우린 즐거워라고. 쿠파랑 사랑의 도피여행 중이야 라고. <laughs> 금단의 도피여행 중이야 라고 하는 거 아니야? 자, 그래서 월드 3을 진행해 봅시다. 오, 여긴 또 이게 지금 맵이야 이게? 올라가야 되나 본데. 오, 뭐야 이거. 그림자가. 선인장! 선인장 먹혀버려. <laughs> 이 동네 왜 이래, 이 동네 왜 이래, 이 동네 왜 이래. 대포 타야지. 조작할 수 있네요, 대포. 보너스! 뭐 페이크인 거 알고 있었지만. <laughs> 척 봐도 페이크였죠, 이건. 이런 의도로 놓는 거구나, 페이크 이거. 씨, 더러운 놈들. 위로 못 올라가나? 어? 오, 마냥 페이크는 아니었어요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위로 갑시다. 이 황금링을 통과하라는 것처럼 딱 이렇게 대놓고 있는데, 점프, 발사! 오. 오! 얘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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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 희한한 놈 다 있네. 꼬리 공격에도 꿈쩍도 안 하고, 오! 헐. <laughs> 좀 굼뜨네요. 죽어라 임마. 이건 또 뭐야? 별의별 희한한 게 다 있네. 오, 몸을 그냥 절단 내버릴 수 있네. 아따! 아, 꼬리가 저 아래쪽에 가시가 달려있구나. <laughs> 여긴 또 뭐야? 떨어지면 타고 올라가라고 음표 있는 거겠죠? 그 말은 일로 가라는 것 같은데. 호이 호이! 깔려 죽는 거 아니겠지 설마? 여기 올라왔다고? 원래 올라갈 곳이 아닌데 저거. 어우, 어우, 점점 높아진다. 왠지 여기가 지금 문인데 왠지 저 건너편 문이 가고 싶지 않아요? 요거 뭐 있어 보여 이거. 이 문. 굼바가 있네. 부셔버리지. 나뭇잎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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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누가 이놈한테 꼬리 달았어 또. <laughs> 개나 소나 다 꼬리야 그냥. 갈 수 있나 저쪽으로? 응? 3D를 이 위아래는 뭐지? 3D를 눈 방향에 맞춰주는 건가? 아니면은, 좀 입체적으로 보이게 하고, 아니면 좀 들어가게 보이게 하고, 그런 3D의 차이인가? 그런 3D를 옵션을 바꿀 수가 있군요. 눈 아파. 계속 바꾸니까 눈 아파. 이게 좀 더 눈에 편한 건 아니구나. 둘 다 그게 그건데. <coughs> 돌아갑시다. 갈 데가 없네요, 이쪽에서. 오, 여긴 또 뭐야. 아까 전 거기에 위쪽인가? 오, 위험했다. 오케이. 또 나왔네, 이거.
여튼 점프하고 내려가는 그 타이밍 함정이죠. 약점이죠, 애들은. 오! 오케이. 하하, 있을 줄 알았다. 동전 하나 챙기고. 근데 이게 마지막 동전이네. 앞에 있는 거 두 개 못 먹었네요. 치. 뭐야 이거. 오, 수영잼. 진짜 콩알만한 물웅덩이다 이거. 타고 올라가는 건가? 위로 올라가서 끝을 내라는 것 같군요. 아, 또 너야? 이렇게 하면 좀 더 높아지나? 오호! 오호! 됐다! Yes! 왠지 다음은 수중전일 것 같은데? 아래 화면의 월드 버튼을 누르면 지금까지 즐겼던 월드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알고 있어. <laughs> 피곤함을 느끼기 전에 쉬도록 합시다라고 또 나왔네요. 아직 2시간 되려고 하나 이제 슬슬? 야, 여기 완전 수영 맵이네요 이거. 너구리 수영 잘하나? 걸어다니는데 그냥? 이게 지금 수영이야 이게? <laughs> 수영이 아니라 성의 없이 그냥 팔만 그냥 허우적거리는 것 같은데? <laughs> 수영이 아니야 이건. 할 수 없으니까 팔 좀 허우적거려 주겠다는 거의 그 수준인데요 이거. 수영 끝났나 벌써? 빨리도 끝나네 수영. 버섯. 꽃. 다 죽었어 니들. 물속에서 어떻게 불꽃이 살아있냐 같은 거는 상식은 제쳐두고 꽃이 최고시죠.
오징어. 아, 근데 수영은 진짜 성의 없다. 좀 지나칠 만큼 성의 없다. 오케이. 아, 그 공중에서 엉덩방아가 돼요. 어떻게? 어떻게 추진력을 얻어가지고 엉덩방아 찍는 거지? 저기도 들어가고 싶은데. 저 동전은 어떻게 먹지? 여기로 해가지고 들어가는 건가? 왠지 그럴 것 같은데. 오호. 역시. 저 옆에도 공간 하나 있네요. 이따가 가는 건가? 헐. 쟤 풀어주면 안 될 것 같은데. 풀어주는 거 아니겠지, 설마? 죽어, 임마. 오, 곰치. 오, 곰치 근데 데미지 입는다, 불에. 들어가, 이거. 들어가, 임마. 들어가, 임마. 좋아. 코딱지라뇨. <laughs> 애가 좀 불 쏘는 자세가 좀 코 파는 것처럼 보여도 아니에요, 코딱지. 들어가지나, 이거? 그냥 토관 있으면 다 들어가지네. 어? 뭐야? 끝이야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난 이 안으로 들어가 보고 싶어. 뭔가 있을 것 같단 말이죠, 여기. 혹시나. 야호. 아, 이게 이렇게 이어지는 거야? 이히. Yes.